안녕하세요, 세하입니다. 광부직업 하나 키우고 싶은데 뭘 키워야 하나 고민이신가요? 이번 테라버닝 뭘 키워야 하나 고민이신가요? 바이퍼가 좋다는데 뭐가 좋은지 모르시겠다고요? 언제나 제가 밀고 있는 바이퍼, 오늘은 바이퍼라면 뻔하게 알고 있는, 모른다면 손해볼 수 있는 미세먼지 팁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모션 캔슬. 바이퍼에게도 캔슬기가 있는데요. 바로 더블 스파이럴입니다. 3차 스킬인 더블 스파이럴은 보통 밀격 스킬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밀격 기능 이외에도 캔슬이 가능합니다. 전함 노틸러스 같은 delay가 긴 스킬을 쓰고도 캔슬이 가능하며 보스에서 패턴을 피할 때도 필요한 스킬입니다. 대신 캔슬을 사용하게 되면 4초의 대기 시간이 생깁니다. 두 번째, 연계 스킬. 바이퍼의 연계 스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2차 스킬인 스크류펀치와 4차 스킬인 피스틴 레이지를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연계를 사용하면 보스전에서 빠른 에너지 수급이 가능합니다. 저는 에너지가 필요할 때 충전용으로 사용하고 에너지가 다 차면 피스틴 레이지로 딜을 넣습니다. 두 번째로는 3차 스킬인 더블 스파이럴과 2차 스킬인 스크류펀치를 연계할 수 있습니다. 이 연계 같은 경우에는 빠른 이동을 하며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저렙 구간 사냥할 때나 일자맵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전함 노틸러스 추가타 에너지 충전, 하향 패치 전엔 이 연계기로 에너지 충전량이 높았지만 하향 패치 때문에 충전량이 감소했습니다. 그래도 많이 사용하는 연계입니다. 세 번째, 슈퍼 점프. 2020년 3월 26일 패치를 통해 어드밴스드 대시라는 스킬을 얻었고 그 덕분에 슈퍼 점프가 가능해졌습니다. 사냥 속도가 압도적으로 빨라졌지만 저의 키보드는 점점 죽어가고 있죠. 네 번째, 에너지 충전 방법. 에너지 충전 방법으로는 Stimulate, Transform, 두들겨 패기가 있습니다. 전함 노틸러스 추가타 에너지 회복이 없어지면서 빠르게 에너지 회복이 이루어지진 않지만 스크류펀치와 피스틴 레이지 연계를 쓰면 보스전에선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고 사냥에선 에너지 블라스트나 피리어스 차지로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회복은 다단히트가 많아야 빨리 찹니다. 다섯 번째, 에너지 블라스트. 더 이상 라이딩 캔슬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밸런스 패치를 통해 에너지 블라스트 후딜이 많이 짧아져서 육성에도 큰 부담이 없어졌으며 자연스레 라이딩 캔슬을 안하다 보니 바이퍼는 튕기는 직업이다 라는 인식도 많이 사라졌네요.
여섯 번째, 추천 5차 스킬 코어. 서펜트, 바이퍼의 본체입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죠? 5차를 하면 최우선으로 30레벨 달아줍시다. Transform, 사용 시 에너지가 가득 차며 원기옥은 1레벨에서도 3번 던질 수 있습니다. command 이동은 텔포 판정이 아닙니다. Transform의 레벨이 높을수록 transform 지속시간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최종 데미지 증가도 마찬가지로 증가합니다. 무한 서펜트를 하기 위해선 최소 10레벨 정도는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Furious Charge, 맵을 관통할 수 있어서 Spirit Savior를 할 때나 사냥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서펜트를 보조하는 매우 중요한 스킬입니다. 보스 시 딜량에도 보조하는 스킬이므로 여유가 되신다면 레벨도 올려줍시다. Loaded Dice, 사냥할 땐 dice 6으로 고정을 해서 확장 경험치 30%를 획득 가능하며 보스 갈 때는 hyper passive인 Extra Number를 찍고 dice 5 혹은 7을 사용하면 되는데 dice 5는 데미지 20%를 올려주며 dice 7은 방무 20%를 올려줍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보스 갈 때 사용하면 좋겠죠? 쓸만한 Holy Symbol, 경험치 증가를 더불어 drop률까지 챙길 수 있는 광부라면, 렙업을 위해서라면 그 누구나 탐내고 욕심낼 수 있는 스킬입니다. 레벨이 높아질수록 효과가 좋아지니 여유가 된다면 레벨도 올려줍시다. 일곱 번째, 세 줄 코어 뽑기가 편하다. 바이퍼는 공격 스킬이 10가지 뿐이라 세 줄 유효 옵션을 뽑기 쉬운 편입니다. 유효 옵션으로는 전함 노틸러스, Pristine Rage, Dragon Strike 총 3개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전함 노틸러스 코어 강화하는 이유? 전함 노틸러스 강화 시 추가타 옵션까지 최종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딜을 올리기 위해 전함 노틸러스도 코어 강화를 꼭 해줍시다. 아홉 번째, cool time 초기화가 가능하다. 바이퍼에겐 Time Leap라는 스킬이 존재하는데 이걸 사용하면 영웅의 메아리, Lucky Dice, Ember Link 등 cool time이 있는 buff 스킬 cool time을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Wind Booster. 바이퍼와 스트라이커에게만 있는 공격속도 증가 buff입니다. Wind Booster 덕분에 바이퍼는 풀공성 유지가 가능합니다.
11번째, critical 확률. 우리 바이퍼는 보스 갈 때는 critical 확률을 80%만 찍어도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3차 스킬인 Critical Ray 때문입니다. 보스에게 추가 critical 확률 20% 적용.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12번째, 무한 서펜트. 특수코어인 끊임없는 공격을 사용하면 무한 서펜트가 가능합니다. 룬 효과로 몬스터가 사라지거나 하면 3에서 5초 정도 부족할 때가 있지만 그런 경우는 매우 드물기 때문에 무한 서펜트는 가능합니다. 13번째, 서펜트 one tick을 해야 할까? One tick 기준? 서펜트는 3타가 one tick입니다. 그럼 왜 one tick을 맞출까요? 비교를 해봅시다. 끈공을 사용하는 서펜트 two tick, 끈공을 사용하는 서펜트 one tick.
Let me hear say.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떤가요? One tick 사냥이 편해 보이나요? 아니면 two tick 사냥이 편해 보이나요? 물론 예시로 든 사냥터가 신전이기에 더욱 불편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키워본 결과론 realm이나 아르카나까지는 크게 one tick, two tick이 엄청나게 차이가 심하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이유는 사냥터가 크지 않고 평지 그리고 일자맵이다 보니 아무래도 에너지 수급이 조금 더 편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two tick보다는 one tick이 더 편하겠고 끈공을 사용해서 무한 서펜트를 한다면 더욱 사냥이 편하겠죠? 선택은 바이퍼를 키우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뻔하디 뻔한 바이퍼의 미세먼지 팁! 단돈 39,000. 다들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을 만들면서 하나둘씩 떠오르는 팁을 모아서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테라버닝이 눈앞에 있는데 아직도 바이퍼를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